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열한 시 지표를 보면 당장 이천이십이 년부터 청약 경쟁률이 낮아지면서 미분양이 속출할 것이고 거래 절벽과 매수 실종이 이어지면서 다주택과 법인의 매물의 폭탄으로 집값이 큰 폭으로 떨어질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지금은 유월 지자체 선거와 여름 급등기, 인수위의 규제 완화 등으로 집값이 들썩거리고 있지만 결국은 대세 하락과 대폭락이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매도자와 매수자는 각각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유료 상담은 공일공 삼구구구 팔팔공팔 전화 주십시오. 오늘 열한 시 엄청난 것이 터졌다. 집주인, 청약자 경악할 신호. 실질적으로 요즘 조사 자료들이 상당히 위험한 것들이 많이 나와요. 자, 미분양 매물 폭탄 시기에 지금 분양 물량이 막 쏟아지고 있는데 이미 지방은 난리 났죠? 보시면 이제 이걸 하나로 이렇게 정리해 보면 딱 이 상황이 맞아요. 부동산 공급 폭탄, 매수 실종으로 대폭락한다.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라 대폭락이라고 분명히 했습니다. 부동산이 앞으로 오 년간 정도 하락할 것으로 유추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오 년. 자, 여기에는 가장 큰 이유가 공급 폭탄이에요. 지금 분양 너무 많아요. 과잉입니다. 그렇다고 안 할 수도 없죠. 지금 뭐 부족하다고 하니까 집값 뛰고. 더군다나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칠백만 채에 이르는 다주택 매물, 법인 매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물량은 엄청나게 터지는데 매수자가 실종됐어요. 여러 가지 이유입니다. 대출이 제대로 안 되고 금리는 인상되고 또는 자본 여력이 안 돼요. 또 심리가 꺾이고 금리 대출 이게 가장 컸고요. 집값 거품 너무나 비싸다라는 인식이 깔려 있는 거죠. 결국 대세 하락, 이제 이 두 가지 매수자 매도자가 다 문제가 된 거잖아요. 급매가 쌓이고 분양은 미달이 되게 됩니다. 이미 미달, 미분양이 지금 지방 같은 경우는 쏟아지고 있죠. 결국 이런 것들을 합하게 되니까 집값 폭락으로 이어지더라. 자, 대략 급매는 오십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분양은 미분양, 미분양이 급증하게 되면 떨이 분양을 하게 됩니다. 특히 삼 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떨이 분양이 쉽진 않아요. 다만 미분양은 쏟아지겠죠. 그런데 신도시를, 신도시나 택지지구를 제외한 곳들은 거의 떨이 분양이 많이 나옵니다. 집값 거품과 대출 과잉으로 부동산 대폭락. 자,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내용인데 한국 집값 삼 분기 상승률이 이십사 퍼센트로 주요 국가 중에서도 일 위랍니다. 뭐 삼 분기만 그랬겠어요? 그런데 어떤 또 조사 자료 보면 우리나라가 중간도 못 올라간 것으로 나와 있죠. 그건 왜 그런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나라만의 그 특성이 있는 이 아파트, 또 아파트 비중이 큰데 이건 조사를 제대로 안 하고 빌라, 단독 이런 걸로 비교하니까 다른 나라보다 덜 뛴 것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분명한 사실은 이걸 통합으로 조사했을 때는 우리나라가 일 위, 이 위, 삼 위 중에 하나예요. 자, 먼저 볼까요? 집값 거품이 세계 일 위라고 분명히 말했고, 금리 대출부터 금리 인상 이십이 년, 이십삼 년에 무려 이 점 오 퍼센트 올라갈 것으로 예상. 미국도 역시 이십이, 이십삼 년 이 년 동안 이 점 오 퍼센트. 미국과 같이 이 점 오 퍼센트 가게 되면 미국은요, 지금 장단기 금리도 역전되는데, 스프레드가 역전됐는데, 만약에 이십이 년, 이십삼 년에 이 점 오까지 가게 되면 이게 바로 금융위기, 경제위기의 선입니다. 바닥까지 쳤다가 금리가 꼭 올라가면 경제위기가 터졌거든요. 어디가? 미국이. 미국이 이렇게 금리를 올리면 어느 나라가 터질지는 가봐야 하고, 뭐 그거를 떠나서 아무튼 이렇게 예상되면 상당히 심각해지겠죠. 대출금리는 말할 것도 없고, 더군다나 이 대출 제한 때문에 집값 하락 전까지는 디에스알 규제 이거 쉽게 못 풀 거예요. 만약에 디에스알을 풀었다 이번에, 한마디로 미쳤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물론 이제 현 정부가 이게 당선인 인수위가 이번에 너무나 규제를 갖다가 속도전 있게 이렇게 하더라도 처음에는 이제 꿈틀거릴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렇지만 큰 틀에서 매수자가 막 따라가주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한계는 있을 거예요. 결국은 대세 하락, 대폭락은 변함이 없다. 자, 이제 부채 집값, 가계부채 오이시디 삼십칠 개국에서 일 위고 집값은 오이시디 삼십칠 개국 역시 일 위예요. 어우, 지금 다 둘 다 문제네요. 상승률, 가계부채 집값 상승률 역시 일 위입니다. 심각하죠. 국가부채도 상승률은 일 위예요. 자, 기타 악재들 볼까요? 인구 감소, 저출산 영 점 육오, 영 점 칠 명도 무너졌어요. 오이시디 꼴찌. 자영업자는 이게 많은 게 안 좋은 거거든요. 오이시디 삼십칠 개국 중에서 일 위입니다. 특히 코로나로 인해서 자영업자들이 많게 되면 국가부채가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지원을 해줘야 하니까. 또 생산성이 급격도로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생산성 저하라고 나오죠. 특히 이천이십 년 이후에 지금 생산 인구가 감소되고 저출산 고령화 이런 문제도 또 일 인 가구 이런 문제가 같이 도사리고 있어요. 지금 제가 여러 가지로 집값 거품이 붕괴됐을 때 얼마나 집값이 많이 위험한지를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연도별로 그러면 어떤 것들이 이슈가 되어서 집값이 떨어지느냐. 이십일 년, 이십이 년은 이제 작년부터 올해는 잠깐 반등할지 몰라도 하락의 어떤 출발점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십삼 년은 하락이 확대되고 이십사 년은 이제 하락이 아니라 폭락입니다. 이십오 년은 이십육 년까지 폭락이 확대되는, 대략 짧으면 이 년이지만 사, 오 년 빠질 것 같아요. 먼저 지금 현재 이슈는 대출 제한입니다. 이게 보면 신규 택, 택지 공급 속도전으로 삼 기 신도시 입주와 맞물리면, 이 삼 기 신도시 입주하고 지금 매물, 다주택이나 법인의 매물이 맞물리면 공급폭탄으로 난리 나겠죠? 자, 올해는 대출 제한이 가장 큰 이슈예요. 자, 작년부터 그랬죠. 이것 때문에 떨어진 거야, 지금 집이. 매수 심리 악화, 거래 감소, 매물은 증가했어요. 그리고 담보, 신용, 집단, 심지어는 전세대출까지도 제한이 돼 있죠. 그런데 이걸 풀겠다고 하, 하니까 조금 꿈틀거리는 거예요. 풀어봤자, 진짜 풀어봤자 디에스알을 다 풀 수도 없고, 일부, 뭐 이공삼공 약간 풀어주는 정도, 그거 갖고는 집값이 반등하기 어렵습니다. 두 번째, 금리 인상, 한미 금리 인상, 이게 대출금리가 부담이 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오, 육 퍼센트까지도 진입을 했잖아요. 칠 퍼센트대도 돌파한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옵니다. 자, 이십이 년, 이십삼 년 금리가 대략 기준금리가 이 점 오까지 올라가게 되면 대출금리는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로 봅니다. 자, 이제 이십사 년에는 기준이 뭐냐? 이제는 하락 확대가 아니라 폭락이 시작이에요. 왜냐하면 물량폭탄이 쏟아집니다. 이미 이전에 이십삼 년에도 물량폭탄, 이십이 년에도 물량폭탄은 생기지만 이제 그게 한꺼번에 가장 많이 몰린 게 이십사 년이라 이런 말이에요. 왜냐? 이십일 년, 이십육 년에 계속 분양 많이 하고 있죠. 특히 삼 기 신도시가 작년 사업, 사전청약부터 이십일 년부터 쏟아지는 거예요. 이십삼 년부터 이십팔 년까지는 입주 물량이 쏟아질 거예요. 그리고 다주택 법인 매물도 같이 쏟아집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폭락이 확대된다. 특히 입주 폭탄이 문제가 돼요. 이십삼 년부터 입주했던 것들이 삼 기 신도시 이런 것들이 막 쏟아지게 되면 나중에 분양 이게 전세값도 제대로 못 칠 수가 있어요. 돈이 모자라 가지고. 자, 삼 기 입주 폭탄, 분양 미달이 돼가지고 떨이 분양할 수도 있어요. 좀 안 좋은 곳들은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떨이 분양. 준공 후 미분양 들어봤죠? 입주를 했는데도 미분양이 그냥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바닥장 기준으로 열 개 중에 일곱 개는 미분양이에요. 말이 좋아 회사 보유분이지 그딴 것들 지금 발표도 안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신문 그대로 믿으면 안 돼요. 뭐 미분양이 몇 세대 났다? 그 전혀 믿지 마세요. 그 사람들 돈 벌려고 나중에 집값 올라가면 프리미엄 받고 팔아먹으려고 끌고 가는 거예요. 시행사, 뭐 또는 분양대행사 이런 사람들이. 그래 놓고 집값 폭락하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망해버리는 거예요. 걔들을 떨이 분양하는 거예요. 지금은 다 분양 완료된 것처럼 말하면서 나중에 떨이 분양한다니까요. 그런데 만약 그 사기죄로 막 이렇게 고소 고발하면 져요. 또 개인이. 웃겨요. 자, 그래서 함부로 잡는 거 아니에요. 미분양 같은 거. 자, 이천이십 년 이후에 생산, 인구 급감, 저출산. 이번에는 서울 수도권, 자, 대구, 경북, 전국 다 어디 할 것 없이 미분양 사례 쏟아지고 있다. 찬바람이라고 나왔죠. 지방 수도권 미분양에 이어서 서울도 전국 미분양 아파트 또는 미계약 아파트를 보면 뭐 북서울 자이 폴라리스, 칼타베르 수페리스, 길동 경지 마리움, 장항동 장항 호반 서밋, 천호동 현진 리버파크 미분양이 두 배 이상 증가했네요. 수도권 미분양, 송도 자이더스타, 송도 센트럴파크 리버, 안성 우방 아이씨알, 그 다음에 양주 모아엘 가리케, 평택 화양 휴먼, 휴먼빌 자 퍼스트 미분양 두 배 이상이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지금 다달이 집값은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미분양 오히려 증가한다. 그것은 심리가 꺾였다는 거예요. 대구 경북 미분양. 지금 대구의 미분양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 같아요. 수도권도 인천, 경기도 계속 삼 기 신도시 폭탄이죠. 수성 센트레빌 어반, 자 달서 푸르지오 시그니처, 그다음 울산 뉴시티 에일린, 포항 아이파크, 경주 유보라 아이비. 미분양이 무려 일만 일천 가구, 대구 경북만. 지방 기타, 두산 삼성 그린코아, 광양 중 에스클래스, 창원 무동 동원 로얄 듀크, 진천 금호어울림, 김해 내덕 중 에스클래스 등 미분양이 무려 지방은 더 많은 세 배 이상 매달 급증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정지역, 규제지역 해제해달라라고 이렇게 막 저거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집값이 완전히 하락, 전국 평균이 완전히 하락으로 굳히기 전까지는 규제 해제하면 안 돼요. 그렇게 되면 개가 또 불씨가 돼서 또 올라갑니다. 자, 다주택 법인 매물 쏟아질 곳. 세금 폭탄 많은 다주택자들 외곽부터 매도하겠죠. 특히 이 법인 매물들은 이미 지금 자료들이 나왔어요. 다주택 매물들은 이제 아직 풀지를 않았기 때문에 아마 이 법인이 털어낸 매물 그대로 따라갈 가능성이 커요. 그럼 볼까요? 근데 여기서 알아야 할 게 다주택이든 법인이든 반드시 매도하는 게 좋습니다. 중과세 폐지했는데도 버티게 한다? 집값 폭락했을 때가 문제죠. 뭐 이게 양도세가 문제가 아니라 그 양도세가 다 날아가 버린다니까요. 반토막 나면? 제 말 맞잖아요. 그리고 혹시라도 갭 투자로 몰려있다면 경매당한다고요. 경매. 여러 채니까. 자, 중과세 유예할 때 빨리 던지세요. 자, 영원히 세금은 안 없어집니다. 이주택자가 세금 봐줘가지고 하나도 없다 이런 경우는 역사상 한 번도 없었어요. 무조건 사십 퍼센트는 물론 좀 이제 장기 특별공제 이런 것도 또 부활할 수가 있는데 사십 퍼센트는 따라다닌다. 중과세만 왔다 갔다 한다. 그 다음에 상승 차익이 적어요. 떨어져 버리면 적은 게 아니라 손해볼 수도 있어요. 하락장에는 반토막. 그 다음에 외곽 지역은 더 위험합니다. 이 사람들이 어디를 털어내겠어요? 여러분들이 다주택 법인이라면 어디를 털어내겠어요?
가장 일 번 타자가 지방입니다. 이 번 타자가 광역시예요. 그러면 삼 번 타자는 어디냐? 수도권 외곽이에요. 사 번 타자는 어디냐? 서울 외곽이에요. 서울 외곽도 왜냐면 수도권에만, 서울에만 집을 잡은 사람들이 있다. 당연히 외곽지역, 노도강, 금관구, 중랑구, 은평구 이런 데를 털어내겠죠. 자, 그 다음에 비아파트, 아파트 아닌 것들 먼저 매도합니다. 아파트보다. 일 번은 차익이 적은 것들. 두 번째, 아파트 아닌 것들. 세 번째, 나홀로 아파트. 아파트 중에서 사실상 오피스텔에 가까운 나홀로 아파트. 네 번째, 투자가, 투자성이 적은 곳들. 자, 공급폭탄 이십일 년에서 이십칠 년 분양 계속 이어지고 다주택 매물은 칠백만, 합쳐갖고 천만이라고 제가 했어요. 공급 매물 폭탄, 인구는 감소하고. 자, 매수자가 실종돼서 문제예요. 아무리 매물 폭탄이 있어도 매수자가 받쳐주면 좋은데 지금 살 사람들 너무 많이 샀어. 언제? 이십 년, 이십일 년에 너무 많이 사버린 거야. <laughs> 거꾸로 생각하면. 한번 여러분들 잘 봐봐요. 거래량 엄청났습니다. 서울만 좀 거래량이 적었지 장기적으로 올랐으니까 서울은. 뭐 경기도 지방 할 것 없이 이십 년, 이십일 년 엄청났습니다. 살 사람들이 지금 확 줄었어요. 그래서 대출 규제도 지속되고 금리 인상도 지속되고 집값 거품이 최대치라서 돈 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적어요. 매수 여력도 부족하다고 제가 분명히 네 가지를 찍었습니다. 자, 청약, 대출, 세금, 거주 규제 이거 꼭 기억하세요. 청약, 대출, 세금, 거주 이 규제가 이 네 가지예요. 크게. 근데 지금은 상투장이잖아. 약간 빠졌지만. 그래서 지금은 규제가 만땅입니다. 만땅. 그런데 집값이 한 일 년 정도 빠지면 이거 싹 없어져. 심지어는 강남도 없어져요. 강남도. 잘 들으세요. 먼저 청약 규제부터. 지금, 지금 세대주, 당해지역, 또 자격도 제한이 있어. 전매 제한, 분양권도 금지고 가점제, 특공제만 많고 경쟁률도 치열해요. 그런데 이제 올해부터 계속 분양 이어지면 이렇게 돼요. 곧바로 들 거예요. 세대원도 넣을 수 있고 전체 지역 등 뭐 당해지역이 어디 있습니까? 넘나들어요. 제한도 없고 전매도 일 년이거나 육 개월이거나 없거나 뭐 미분양 혜택 쏟아질 거예요. 다섯 개 잡아도 양도세 면제 뭐 이런 식으로. 추첨제, 일반제가 확대되고요. 민영도 늘어나고 미분양이 속출할 겁니다. 자, 이제 청약의 흐름을 아셨죠? 내가 청약 가점이 좋으니까 뭐 최고고 나는 가점 나쁘니까 빨리 집 사야 한다 이런 생각을 버리시라고요. 여러분들 삼 기 신도시는 이 기 신도시에 물량이, 물량이 훨씬 많아요. 대출 규제. 지금 보니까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이내 디에스알, 엘티브이, 티아이, 특히 디에스알 규제가 심각하죠. 분양, 미분양, 중도금 대출도 강화해서 자격이, 자격이 안 돼요. 돈이 모자라가지고. 그러면 넣으면 안 되죠. 근데 이게 일 년 정도 빠지면 설령 우리나라가 가계대출이 많이 심각하다고 할지라도 아마 해줄 가능성이 높아요. 왠지 알려드릴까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건설사 부도나고 금융, 은행 부도나면 금융위기 터져요. 그렇기 때문에 하락장에 집값을 끌어올리는 거예요.
디에스알, 엘티브이, 디티아이 다 약화되고, 그러니까 대출 만땅으로 받을 수 있다 이거죠. 분양, 미분양, 무이자, 이자 후불제, 뭐 무이자, 이자 후불제 들어봤죠. 분양도 십 퍼센트 계약금, 육억이면 육천만 원만 있으면 돼. 그리고 삼 기 신도시나 서울은 다 바닥장에서 이렇게 분양을 받았으면 다 올라갑니다. 더블은 기본이에요. 분양은 기본이야. 자, 세금 규제도 사라져요. 지금 일 주택 취득세, 종부세 강화, 일시적 이 주택 기간도 짧고 분양권도 집으로 들어가고 뭐 다주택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물론 윤석열 정부가 좀 완화한다고는 하는데, 자, 아무튼 지금 세잖아요. 그런데 집값 떨어지면요, 이런 게 어디 있어요. 규제 싹 상당수 약화됩니다. 그래서 취득세, 종부세 완화하고 일시적 이 주택 기간도 길어지고 다주택 취득 보유 양도, 양도세는 미리 완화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거주 규제. 지금은 규제가 뭡니까? 예전에는 투기, 투기과열, 조정지역인데 지금은 투기과열과 조정지역 두 개밖에 없어요. 결국 이게 사라져요. 이게 사라진다라는 말은 실거주가 폐지된다는 뜻이에요. 지방에서 지금 자꾸 그거 없애달라고 하잖아요. 서울도 없어진다고요. 집값 일 년만 빠지면. 규제지역 실거주 이 년이 의무화죠. 재건축, 재개발 각종 규제가 많고 전매 보유 제한도 많고 십 년까지도 있어요. 그런데 이게 규제지역이 이제 없어져 버리면 실거주 다 폐지돼 버려요. 제, 갭투자만 해도 비과세다 이 말이죠. 재건축, 재개발 이 각종 규제가 특히 하락장에는 많이 풀릴 거고, 자, 일, 이, 삼 기 신도시 보세요. 여기 이게 지, 지도가 지금 이게 삼 기 신도시예요. 대략 한 삼, 삼십 군데, 사십 군데 되는데 여기 안 나와 있는 거 추가 신도시 플러스 알파 하면 육십 군데가 끔찍하죠. 분양은. 이게 지금 보여드리는 게 이 기 신도시예요. 엄청나게 많잖아요. 얘보다 더 많다고 했어요. 얘가. 또 양으로 많은 건 둘째치고 규모도 커요. 엄청 많죠. 얘 플러스 얘. 그리고 경기도가 이것만 있습니까? 위성도시는 없나요? 서울만 덜렁 있어요. 경, 뭐 수원이네, 고양이네, 용인이네, 성남이네, 이렇게 도시 큰 도시도 있고 작은 도시, 위성도시까지 약간 엄청 많잖아요. 거기 플러스 얘들이야. 분양이 심각하죠. 다주택자들 지금 인원수가 이, 이백만 정도 되는데 대략 임대주택 사업까지 포함했더니 한 칠백만, 그리고 법인이 한 백만 해가지고 팔백만 정도 예측을 해요. 자, 이천이십이 년부터 수도권과 전국 여기 보세요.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어, 물량 확 늘어나잖아요. 어디가? 경기도가. 경기도만 늘어나는 거 아니에요. 인천이 지금 끔찍해요. 지금 인천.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전국 단위로 사십육만 원대. 자, 이십일 년, 이십이 년 보자요. 여기 삼십 점 오가 사십육만 원으로 확 늘어나네요. 그 다음에 코로나 세계 집값 거품 증가, 한국 집값은 거품 사위다. 지금 우리나라만 뛴 건 아니에요. 코로나 때 이렇게 다른 나라도 많이 뛰었는데 올해 예측치도 미국이 십일 퍼센트 이 점 구. 올해도 올라간다고 집값을 지금 하고 있어요. 왜? 돈이 아직도 이제 수거, 그 수거가 안 됐기 때문에, 돈을 많이 풀었기 때문에. 근데 작년보다는 줄었죠. 영국도 뭐 런던은 육, 전체 삼. 호주도 지금 현재는 마이너스입니다. 일, 이월 달 마이너스로 전환됐어요. 그렇지만 사에서 칠 퍼센트 올라가는 것으로 예상. 캐나다도 오 퍼센트. 자, 우리나라가 지금 한국 집값 세계 상승률이 코로나 기간 중에 사 위입니다. 사 위. 그런데 이것도 냉정하게 아파트 중심으로 재, 재편하면 더 순위가 올라가요. 이게 터키가 일 등인데 이거 돈 가치가 급락하니까 이런 식으로 벌어진 거죠. 자, 그 다음에 윤석열 정부 노태우, 이명박처럼 초기 대, 상승 후에 대폭락. 자, 보통 보면 이제 현, 현 정당인 국민의당. 뭐 역사적으로 보면은 뭐 특정 당을 제가 뭐 옹호하거나 비판하거나 게 아니라 집값 잘 잡았어요. 주로 초기에는 좀 뛰었고 중기부터는 많이 폭락을 했어요. 여기 보시면 집권 초기는 상승, 중, 공급이 감소하고 유동성도 증가했어요. 똑같네 지금하고. 자, 그 다음에 집권 후기는 하락. 주택 대략 공급을 해갖고 입주가 늘어나면서 하락. 여기 보시면 노태우 정부 보세요. 이렇게 긴 기간에 좀 뛰는 듯 하다가 폭락을 해버렸죠. 그 다음에 이명박 정권 보세요. 잠깐 올라갔죠 여기. 그리고 폭락을 했죠. 엄청나게 폭락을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또 이게 전두환 정권이에요. 노태우 정부 때는 이렇게 많이 안 뛰었어요. 이번에는 법인 매물 급증 지역과 폭락장 하락 사례. 지금 현재 법인 매물이 많은 데가 적은 데부터 말할게요. 서울이 제일 적어요. 그 다음에 대구, 대전, 인천, 경기도. 자, 한마디로 말해서 여기는 좀 안정성이 있어요. 경기도, 인천, 서울. 수도권이잖아요, 다. 그런데 어? 왜 여기에 대구가 들어갔을까? 대구는 집값이 많이 빠져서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매물, 법인이 매수한 양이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매물이 적은 거야. 그런데 여기 보면 광주부터 울산, 전라북도, 전라남도 도 단위 들어간 곳은 쫄딱 망하죠. 왜? 이 사람들이 털어내면 여기부터 털어내요. 그 다음에 털어내는 게 인천, 그 다음에 털어내는 게 대구, 아니 경기도, 가장 마지막이 서울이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올라갔네요. 자, 무려 팔억 사천이 뛰어가지고 삼십삼 점 팔칠이 뛰었어요. 예전에 이천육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그런데 얘들이 떨어진 걸 보니까 이렇게 떨어졌네요. 자, 무려 여기 보면 뭐 삼십오억짜리가 거의 이십억 아래로 빠졌잖아요. 아무튼 십육억 팔천만 원으로 빠졌네요. 사 년 동안 결국 오십 점 삼 퍼센트. 이건 강남의 한 모 아파트예요. 그 특정 아파트만 빠졌을까요? 예전에 강남 분당 난리 났었죠. 실제 최근에는 신고가를 찍네요. 여기 보시면 강남, 서초, 용산, 뭐 성동, 마포 해가지고 주로 신고가 찍는 곳들은 강남 재건축 들쑤시는 바람에 여기가 뛰고 있고, 여기 집 사자 심리가 계속 떨어지다가 약간 올라가고 있다. 뭐 이거 가지고 이제 폭등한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반등은 할 것 같아요. 그렇지만 큰 틀에서는 위험하다. 자, 이제 아파트가 이렇게 추락하는 그림입니다. 집값이 반등하는 상황이고 해외 집값도 상승 중이라서 일시적으로 집값 오름세가 확산될 수 있지만 결국은 대세 하락과 대폭락의 연장선상이므로 분양가 입주, 다주택과 법인 매물 폭탄으로 장기간은 위험합니다. 감사합니다.